안녕하세요, 올댓리뷰입니다. 오늘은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3차 공동구매로 인사드립니다. 1, 2차 공동구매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생각보다 빠른 기간에 준비된 물량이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었죠? 공구 가격이 10만원 정도 더 저렴하더라도 원래 가격이 비싼 제품이라 저희도 이렇게까지 반응이 좋을지 몰랐는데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공동구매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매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그 이유를 간단히 알아보면 우선 첫 번째로는 블랙박스 화질의 끝판왕으로 불리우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4K UHD 화질은 지금도 블랙박스 화질로 양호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FHD 화질의 4배, HD에 비해서는 무려 8배 더 세밀하고 선명한 화질입니다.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차량 번호판 식별인데요. 번호판을 비롯하여 도로 표지판, 신호등, 차선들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해상도 높은 영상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낮은 해상도에서는 판별해내기 어려웠던 안 보이던 요소들이 4K UHD 화질로는 확인이 가능해지는 셈입니다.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4K UHD 영상에 소니 스타비스 이미지 센서, HDR 기능과 auto night vision 탑재로 야간 영상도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128기가 메모리 카드를 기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4K 영상이라도 용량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후방 주차 시 다른 제품에서는 볼 수 없는 전체 화면 비율을 적용하였다는 점입니다. 후진 시 후진 연동이 된다는 광고 문구만 보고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입했다가 장착을 하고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주차 라인이 있어도 가로로만 긴 화면이 나오는 데다가 사물이 실제보다 가깝게 보이고 위아래가 잘려서 보이기 때문에 후진 주차가 아주 불편하고 힘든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M7000은 후진 주차 시 화면 크기는 조금 좁아진 대신에 주차용 모니터와 같이 전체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사물이 가까이 보이는 단점을 완벽히 보완하였습니다. 또한 실내, 실외 겸용 후방 카메라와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차량 길이가 긴 탑차나 화물차들도 옵션으로 케이블이나 실외용 후방 카메라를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특히 탑차나 화물차 같은 경우 짐칸 때문에 룸미러가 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막혀 있어서 운전 중 차량 뒤의 상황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이드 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힘들게 운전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M7000을 장착하게 되면 뒤가 막혀 있어도 주행 중 차량 뒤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고를 예방할 수도 있고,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녹화된 전후방 영상으로 CCBB를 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과 증거 영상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매 후기를 봐도 제품 퀄리티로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큰 제품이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들 중에서 최고의 화질과 기능을 탑재한 룸미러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공동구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공식몰에서 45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99,000원 더 저렴한 36만원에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착순 50명에 한해서 35,000원 상당의 GPS도 포함된 구성이다 보니까 실제 소비자 가격에 비하면 무려 13만원 이상 가격이 낮아지게 되는 셈이죠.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에서만 유일하게 일반 소비자가보다 10만원 이상 아주 저렴하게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출장 장착 시 차종에 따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실내, 실외 어디에 장착하느냐에 따라 장착 현장에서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꼭 확인 부탁드리면서 준비된 공구 수량이 소진되면 공동 구매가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요.
구매를 서둘러 주시고요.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속 구매 링크를 통해 구입하시면 됩니다. 요즘 아주 핫한 제품 룸미러 블랙박스가 주목받고 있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룸미러형 블랙박스는 디지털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합쳐진 제품으로 전 후방 영상은 영상대로 녹화하면서 후방 카메라를 통해 내 차 뒤의 상황을 디지털 룸미러로 구현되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단순히 녹화만 되는 일반 블랙박스보다 훨씬 더 사용성이 높아지게 되는 셈입니다. 우선 장착은 기존 룸미러를 탈거하고 장착하는 게 아니라 기존 룸미러 위에 밴딩 고리로 고정을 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생각보다 고정이 잘 돼서 흔들리거나 쉽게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걱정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유라이브 M7000은 운전석 뒤에 무엇이 있던 간에 상관없이 넓고 깨끗한 고화질 후방 영상을 제공하기 때문에 늘 뒷자리에 사람이 타거나 트렁크에 항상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SUV 운전자, 카니발, 팰리세이드, 트래버스, 스타리아, 타호, 렉스턴 칸 등등 차 길이가 길기 때문에 룸미러로 뒤를 보기 힘든 대형 SUV 운전자, 룸미러가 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막혀있어 운전 중에 차량 뒤의 상황을 알 수가 없는 탑차나 택배 차량 및 기타 화물차 운전자, 운전이 서툰 여성분이나 노인, 초보분들이 이 룸미러형 블랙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언제나 깨끗한 후방 시야가 확보되고 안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블랙박스 화질의 끝판왕으로 불리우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으로 블랙박스와 스마트한 룸미러 일석이조의 기능을 갖추다 보니까 기왕 블랙박스를 구입할 때 디지털 룸미러 기능까지 되는 룸미러 블랙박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가장 큰 특징들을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제품 설명은 이어서 나오는 리뷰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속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한번 맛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룸미러 블랙박스의 편리함을 이번 공동구매 기회를 통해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동구매 가격 보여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장착된 차 안에 들어왔는데요. 이 차량은 구형 스포티지 모델입니다. 저희 회사 직원분이 매일매일 타고 다니는 차량인데요. 보시다시피 뒤쪽에 트렁크에 캠핑용 장비를 항상 싣고 다녀서 기존 룸미러를 통해서는 후방 시야 확보가 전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에만 의존해서 어렵게 운전을 하고 다니셨죠. 게다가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가 아닌 실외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였고요. 후방 카메라를 차량 후진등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형성됩니다.
하지만 가로로 긴 룸미러 블랙박스의 화면은 이 상하폭이 매우 좁기 때문에 중간 부분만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후방 주차 라인이 지원되지만 위아래가 잘려서 보이기 때문에 실제보다 가깝게 보이고 전체 화면이 다 안 보이다 보니까 후진 주차하는 게 아주 불편했습니다. 기존에 룸미러 블랙박스를 사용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이거 격하게 공감하시는 부분이실 텐데요. 이 문제는 주차 전용 모니터와 룸미러 블랙박스의 인치와 비율 차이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M7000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화면 크기는 가로로 조금 좁아진 대신에 주차용 모니터와 같이 이렇게 전체 화면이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화면 사이즈만 조금 작아졌을 뿐이지 기존 주차용 모니터와 거의 같기 때문에 주차하는데 안전하기도 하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주차 라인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세팅을 할 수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거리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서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운전에 그리고 안전운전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왕복 10차선 그리고 편도 5차로의 차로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뒤쪽으로 거의 모든 차선이 다 보이죠, 한눈에. 그리고 저 끝에 요 갓길이라고 하죠. 여기에 서 있는 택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행 차선뿐만 아니라 지금 건너편, 맞은편에 주행하고 있는 차선까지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로 와이드하게 후방 시야를 확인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지하 주차장에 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두 개의 주차 기둥과 저 멀리 주차되어 있는 차량이 보이시죠? 지금 M7000의 화면으로는 이 모든 장면이 한눈에 다 파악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사이드 미러로는 기둥 조금하고 당연히 여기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의 모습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화각이 좁고 사각지대가 많이 발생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주차구역, 하나의 주차구역이 굉장히 넓은 주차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10개의 주차구역이 한눈에, 한 화면에 다 보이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 주행할 때 도로 상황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많은 차선까지 한 화면에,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차장 구역 라인과 M7000 주차 라인이 잘 일치되는지 실제 주차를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실제 주차구역과 주차 라인을 일치시키기 위해서는 후방 카메라 장착을 꼭 차량 중앙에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유라이브 M7000은 12인치의 wide IPS 패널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패널의 가로 사이즈는 30cm 정도 와이드하고요. 최상의 시인성을 위한 고해상도 IPS 패널을 적용해서 상하 좌우 어느 각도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화면을 이렇게 터치하고 위아래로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움직이죠. 움직이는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요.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 운전자가 보기에 편한 화면 위치를 상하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간혹 메뉴 조작을 통한 터치 방식의 제품들도 있는데 이 드래그 방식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시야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상하 조절을 통해서는 시야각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화면을 한번 터치하면 이렇게 밝기 조절 버튼이 나와서 밝기 조절도 좌우 드래그를 통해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우측을 상하로 들어가면 2배 확대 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상황에 따라 세밀하게 후방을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좌우 제스처 기능을 통해서 화면이 전방, 전 후방 분할, 후방 이렇게 화면 전환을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살펴보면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 사용자들이 불편을 느꼈던 부분들을 대폭 개선해서 나왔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초고화질 4K UHD 화질이라는 점이죠. 자, 여러분들 드디어 디지털 룸미러 블랙박스도 4K UHD 시대가 열렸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형태의 블랙박스들 중에서도 4K 화질을 탑재하고 있는 제품들이 손에 꼽을 정도로 4K 해상도는 블랙박스 화질의 정점, 끝판왕이라고 불리우고 있죠. 이런 초고화질 해상도가 무려 룸미러 블랙박스에 적용한 제품이 바로 유라이브 M7000입니다.
4K라는 화질이 선뜻 와닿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4K UHD 화질은 지금도 블랙박스 화질로 양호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FHD 화질보다 4배, HD에 비해서는 무려 8배 더 세밀하고 선명한 화질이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기본으로 128기가 메모리 카드를 주고 있기 때문에 4K 영상이라도 용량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위쪽은 유라이브 M7000 4K UHD 화질의 주간 영상이고 아래쪽 영상은 일반 FHD 블랙박스 주간 영상입니다. 유라이브 M7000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마주오는 차량의 번호판, 앞 차량의 번호판, 그리고 양 길가의 간판 글씨까지 다 확인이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어떠신가요? 네, 차이가 많이 나죠? 마주오는 차량 번호판, 앞 차량의 번호판은 식별하기가 힘듭니다. 우측에 아주 큰 현대 카센터라는 광고판만 겨우 식별이 가능한 걸 확인하셨죠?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전후방 야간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 4K UHD 영상에 HDR 기능과 auto night vision이 탑재되어서 그런지 야간 영상도 굉장히 선명하고 좋아 보이죠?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은 그냥 전방에 서 있는 차량 번호판 식별도 어렵고요. 앞에 보이는 모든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힘든 반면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야간 영상은 앞 차량들의 번호판 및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어느 정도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바로 차량 번호판 식별인데요. 번호판을 비롯하여 도로 표지판, 신호등, 차선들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해상도 높은 영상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낮은 해상도에서는 판별해내기 어렵던 안 보이던 요소들이 4K UHD 화질로는 확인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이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일반적으로 룸미러 블랙박스 뿐만 아니라 모든 블랙박스 후방 케이블들은 길이가 대부분 5에서 6m 정도인데 반해서 이 제품에는 기본적으로 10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왜 중요하냐면 탑차나 택배 차량, 그리고 화물차나 버스, 캠핑카와 같은 차량들은 뒤가 완전히 막혀 있거나 짐칸으로 인해 차량 뒤의 상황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룸미러 블랙박스가 진짜 꼭 필요한 차량들입니다. 하지만 차량 길이가 5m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인 5에서 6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더 긴 후방 케이블을 비용을 주고서라도 주문을 해야 했죠. 그나마 옵션으로 있으면 다행이지만 옵션으로도 팔지 않는다면 달고 싶어도 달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기본적으로 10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10m 정도면 대형 SUV는 물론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바로 후방 카메라입니다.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는 실내, 실외 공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룸미러 블랙박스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실외용 카메라가 아예 없거나 옵션으로 비용을 더 주고 실외용 후방 카메라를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는 실내, 실외 둘 다 가능하니까 비용이 추가될 일도 없고 후방 카메라 케이블도 기본으로 10m 길이의 케이블이 들어있어서 웬만한 차량들은 장착이 모두 가능합니다. IP67 등급의 방수 방진 카메라이기 때문에 외부 장착 시 비나 눈이 와도 괜찮습니다. 장착 시 실내, 실외 브라켓이 다르기 때문에 설명서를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